어떻게 왔어? 공연 어쩌고?
내가 중요한 말을 안 했더라.
무슨 얘기?
가면서 얘기할까? 가자.
말 돌리지 말고 뭔데? 어디 안 좋아?
수컷 돌고래들 자기 혼자 힘으로 짝짓기 못하거든? 그래서 다른 수컷들이 도와줘. 암컷이랑 짝짓기 할 수 있게. 그런데 수연이 너도 수컷 돌고래과야.
그게 무슨 소리예요?
다른 사람들의 도움이 필요하다는 거지. 나 너 아이 갖고 싶어. 너 애 낳고 싶다고.
아, 너무 적극적이야. 아, 나도 애 낳고 싶다.
그게 무슨 소리야? 애를 여기서 낳자고?